안녕하세요. 금손TV입니다. 저의 카드를 소개합니다. 어제 아파토사우루스랑 아이스 뭔가 미사일 뽑은 것 같아요. 이제 진짜 싫어하는 것들만 뒤로 놔뒀습니다. 전 진짜 싫어하는 게 아니고요. 여기까지. 이것부터 진짜 싫어하는 것들. 자, 이제 마법 카드를 소개합니다. 아이스 미사일 맞죠? 이거. 자, 엄청, 예. 이게 좀 잘 안 되네요. 저번에 뽑은 것들을 한 번에 수거하는 영상 찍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. 이제부터 싫어하는 카드랑 약한 카드들.